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디입니다. 포토샵 레슨 5번째, 다양한 필터로 인물 사진 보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일단 이게 원본이고요. 이 원본을 인물 사진 보정해서 자, 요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실제로 이거 스케일도 up 시켰거든요. 요렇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112페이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 제 이 예제 이미지 파일은 가지고 왔어요. 예제 이미지 파일을 가지고 오고 컨트롤 J를 눌러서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해둘게요. 포토샵에서 사진 편집을 할 때는 항상 원본 레이어를 복사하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smart object layer에 대해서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이 친구를 smart object layer로 변환을 시켜두면, Convert to Smart Object 변환을 시켜두면 이후에 필터 같은 거 적용하면 우리가 마치 이 drop shadow 주기 위해서 layer style 줄 때 이 필터가 밑에 남아있잖아요. 레이어 밑에. 그런 것처럼 여기에서도 이 스마트 필터가 적용돼서 필터가 어떤 게 적용됐는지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Smart Object Layer 상태일 때 말이죠. 관련해서 영상이 제 유튜브 채널에 1시간짜리 영상 올려둔 게 있거든요. 113페이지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자, 아무튼 이제 이걸 가지고 왔으면 이제 필터 메뉴로 갈게요. 필터 메뉴에 가서 카메라 로우라는 필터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새로운 이렇게 이 패널이 하나 뜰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좀 보정을 할 거예요. 그 라이트룸 클래식 쓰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시겠죠? 이 라이트룸에 있는 기능이 이제 포토샵에 들어온 개념이에요. 옛날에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 카메라 로우 필터 들어오고 나서 엄청 좋아졌거든요. 왜냐하면 되게 유용한 기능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 일단은 기본 보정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 로우 필터 켰으면, 자, 일단은 요 상단에 보면 이 히스토그램이 있죠. 이게 딱 보면 이쪽이 어두운 계열이고 이 midtone이고 이쪽이 밝은 계열인데 사진이 딱 봐도 너무 어둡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 exposure, 노출을 조금씩 올려주겠습니다. 항상 이 포토샵에 이 슬라이더 있는 옵션들은 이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디폴트로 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조금씩 올려가지고, 사실 이제 이것도 감으로 올린다기보다는 이제 이 히스토그램을 잘 보시는 분들은 요걸 보면서 이 적당히 이제 톤이 빠졌는지 요 높낮이를 봐가면서 이제 작업을 하시거든요. 아무튼 책은 0.8을 줬을 거예요, 아마 제가. 0.8을 적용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약간 이 매트한 질감을 주기 위해서 이 하이라이트랑 섀도우를 적용을 해볼게요. 컨트라스트는 이제 그 커브로 따지면 S자 곡선을 그리는 건데, 컨트라스트를 먼저 적용을 하지 않고 저는 이 하이라이트랑 섀도우를 먼저 적용을 하거든요. 하이라이트는 말 그대로 이 사진의 밝은 영역이에요. 그래서 책에서는 이 밝은 영역을 어둡게 만듭니다. 밝은 영역을. 밝은 영역이 밝은 게 아니고 밝은 영역을 되려 어둡게 만들어요. 밝은 영역을 대충 이렇게 어둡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두운 영역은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어두운 영역을 이렇게 밝게 한 뭐 29 정도 적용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차분하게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그 다음에 컬러 영역에서 이제 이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데, 사실 요 이미지는 지금 뭔가 배경도 녹색녹색한 이런 어떤 숲에서 촬영을 했고, 이 여자가 입고 있는 옷도 그렇고 뭔가 이 연두색, 이 녹색 톤이 좀 어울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 temperature를 건드리지 않고 틴트를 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틴트를 이 녹색에 가깝게 갈 거예요. 너무 많이 가면 이 슈렉이 되겠죠. 그래서 적당히 주면 돼요. 책에서는 마이너스 13만큼 닦아서 약간 녹색빛이 돌게끔 이렇게 좀 보정을 했어요. 조금 더 뭔가 이 숲에 있는 분위기를 더 연출을 하는 거죠. 이 화이트 밸런스를 통해서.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vibrance를 이용해서 이 생동감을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거 vibrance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었는데, saturation은 이 이미지의 전체 채도를 건드리는 기능이고, vibrance는 특정 이 뭐라 해야 되지? 빨간색, 뭔가 녹색처럼 이 뭔가 생동감을 줄 수 있는 색깔만 채도를 건드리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vibrance를 한 31 정도 적용을 해 줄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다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텝 4 카메라 로우 창에서 인물의 각 부위를 마스크 처리를 할 수도 있대요. 자, 어디 있냐면 메뉴가 여기 있습니다. 요거 마스크. 요거 한번 딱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 눌러보면 뭔가 이 뭐 이것저것 뜨는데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자, 조금 기다리면 여기 지금 보면 Finding People in the Photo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 사진에서 사람을 찾고 있어요. 이 카메라 로우 필터에서. 조금 기다리면 사람을 인식을 하거든요, 자동으로. 자, 이렇게 해서 person 1 해서 이렇게 나타났죠. 사람 여러 명 있으면 얼굴 인식 다 합니다. 이거 생각보다 엄청 디테일해요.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 person 1 해서 뜨면 이제 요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여기서 또 한 번 더 이 계산을 해요. 뭘 계산하냐 하면 이 사람의 피부, 뭐 입술 이런 식으로 다 찾아냅니다. 이렇게 엄청 정확하죠. 옷이고 뭐며 다 찾아내요. 여기서 책에서는 제가 이 머리카락 색깔을 바꿨거든요. 포토샵에서도 이 머리카락 색깔을 바꿀 수 있거든요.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채널 이용해서 머리카락만 따로 따내는 건데, 이 카메라 로우 필터가 포토샵 내에 들어온 이후로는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따버리면 돼요. 알아서 인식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 헤어 있죠? 헤어 부분 체크하고 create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 헤어 부분만 마스킹이 따로 이렇게 딱 분리돼서 이렇게 마스크 작업을 해버려요. 이 카메라 로우에서. 스텝 6 이제 컬러 영역에서 컬러 옵션을 클릭하래요. 여기 쭉 내려보면 컬러 옵션에서 이 컬러 탭을 클릭하래요. 클릭해서 여기 눌리면 여기에서 hue 8 saturation 50으로 줘래요. Hue 8 saturation 50으로 딱 주겠습니다. 이 제가 수치적으로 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냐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여자분 이 색깔 바뀌고 있죠? 머리카락 색깔. 아주 자연스럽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hue 8 saturation 50에서 살짝 이 자주 색깔, 붉은 계열 좀 느낌 나게끔 이렇게 머리카락 색깔을 순식간에 바꿨습니다.
요렇게 다 바꿨고 이제 다 이제 더 이상 만약에 보정할 게 없다 그러면 이제 OK 눌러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했다시피 이미지를 복사하고 나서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Convert to Smart Object Layer, 그러니까 Smart Object Layer로 바꿔두면 이런 식으로 스마트 필터라고 이렇게 기록이 남습니다. 여기서 이 필터를 빠르게 눈을 껐다 켰다 해서 확인도 할 수 있고 더블 클릭하면 다시 재수정도 가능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스마트 필터 덕분에 편하게 필터 한 방을 먹였어요. 자, 이제 117페이지예요. 이제 메뉴바에서 neural 필터도 또 사용을 해볼게요. 필터에 들어가면 neural 필터, 이 중추신경 뭐 이런 뜻이거든요. 이 neural 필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포토샵이 제공하는 다양한 이제 기능들이 엄청 많아요. 보면 뭐 재미난 거 진짜 많거든요. 뭐 메이크업 트랜스퍼는 누군가 이렇게 화장한 거 있으면 그 화장한 거를 여기에다가 합성시켜주는 그런 기능도 있어요. 자, 아무튼 제가 이 책에서는 어떤 걸 썼냐 하면 스킨 스무싱을 썼습니다. 여기서 이 스킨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거. 자, 누르면 바로 피부가 부드럽게 변환이 돼요. 볼래요? 자, 이게 원본이고요. 요게 스킨 스무싱을 적용한 결과예요. 사실 이제 이 작업을 이제 뭐 스탬프 툴이나 뭐 healing brush tool이나 이런 거 이용해서 보통 작업을 하는데, 이제는 뭐 굳이 막 그렇게 귀찮게 안 해도 포토샵이 이제 이 neural 필터 AI를 이용해서 자동으로 이렇게 쉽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 blur나 smoothness 값을 건드려 가지고 더 뭐 뿌옇게 해서 더 피부 톤을 건드릴 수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디폴트 상태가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굳이 수치 잘 안 건드리고 있어요. 자, 아무튼 요렇게 했어요. 자, 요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스텝 2. 예제 이미지는 화질이 다소 저하된 상태입니다. 요 restoration 메뉴에 보면, 이 복구 메뉴에 보면 JPEG Artifact Removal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JPG는 어찌됐건 손상되는 압축 포맷이거든요. 그래서 왜 인터넷에 그 짤 많이 도는 것들 보면 JPG 계속 누가 저장해서 올리고 저장해서 올리다 보면 <laughs> 화질이 엄청 저하되잖아요. 그쵸? 그럴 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이 neural 필터의 JPEG Artifact Removal. 요거 그냥 자, 요거 켜는 순간만으로도 꽤나 괜찮은 결과물이 나타나요. 지금 이렇게 쭉 이렇게 뭐지? 게이지 차고 있거든요. 요 게이지가 다 차면 요거 퀄리티가 꽤나 좋아집니다. 이게 뭐 노이즈나 이제 품질 저하 현상을 이제 이 AI 기술로 보완해서 좀 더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런 기능들이 옛날에는 포토샵 외에 이제 플러그인으로 막 해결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확 살아났거든요. 이렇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다 했으면 OK 눌러서 마무리를 할게요. 아무튼 지금 카메라 로우 필터 한 개 넣고 neural 필터 적용해가지고 해상도도 올리고 피부도 매끈하게 만들었어요. 지금까지의 원본을 보면 이 상태에서 요렇게 만들었어요. 순식간에 이미지도 되게 뭔가 고퀄리티로 확 밝아진 느낌도 들고 피부도 깨끗하게 보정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자, 다음 스텝입니다. 118페이지고요. 이제 liquify를 적용을 해볼게요. 단축키는 Ctrl Shift X거든요. Ctrl Shift X를 누르면 이렇게 liquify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메뉴는 여기 있어요. 필터에 가면 liquify 여기 있어요. Liquify 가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일단은 요 face 도구 있거든요. 요 face 도구 클릭해 두면 알아서 이 피사체의 얼굴을 인식해요. 여기서 내가 뭐 이렇게 턱을 좀 줄이겠다, 턱 길이를 뭐 늘리겠다, 뭐 얼굴 크기를 작게 하겠다, 이마를 조금 이게 확장하겠다, 좁히겠다, 다 조절하시면 돼요. 눈 크기도 맞추면 되고. 가끔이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은 비대칭이거든요, 이 얼굴이. 저도 왼쪽 눈이 조금 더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얼굴 보정할 때는 오른쪽 눈을 조금 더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처럼 필요한 거 있으면 이렇게 마우스 가까이 가면 이 코 높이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편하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하면 되고, 이제 제일 많이 쓰는 도구가 뭐냐면 이제 요거거든요. 요거 요 첫 번째 이 Forward Warp Tool인데, 자, 브러쉬 크기 조절해서 대괄호 키 누르면 브러쉬 크기 조절 가능해요. 브러쉬 크기 조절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원하는 구간을 밀어 가지고 이 외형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뭐 여성분들 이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 때나 그럴 때도 다 쓰는 게 이 liquify 도구예요. 그래서 이 liquify 이용해서 자, 이렇게 이 너무 과하게 하면 늘 이상하게 되겠죠. 적당히 조절하시면 됩니다. 단축키 P를 누르면 이렇게 preview를 볼 수 있거든요. P. 항상 이런 liquify 작업도 마찬가지지만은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적용을 해야 돼요. 아무튼 다 했으면 OK를 눌러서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스마트 필터에 지금 총 3개가 들어갔어요. 카메라 로우 필터 들어갔고, 뉴럴 필터 들어갔고, liquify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원본이 이거였는데 애프터 이렇게 결과물을 확 바꿔 버렸어요. 자, 이렇게까지가 이제 기본 이 사용법 방법이고, 그 다음에 120페이지 보면 응용해 보기 편도 있습니다. 응용해 보기 편에 어떤 거를 하냐면 이 가장자리를 어둡게 만드는 vignetting 효과를 적용했어요. 자, 어떻게 하냐, 레이어를 하나 더 복사를 합니다. 지금까지 작업했던 거. 그리고 마우스 우클릭 눌러서 rasterize layer 시킬게요. 우리 지금 이 강의 시간에는 이 rasterize 개념을 처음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책에도 설명이 있거든요. 이 rasterize 기능이 이 벡터 기반의 레이어, 예를 들면 포토샵이 비트맵 프로그램이기는 하지만 벡터 오브젝트도 있거든요. 기능도. 예를 들면 뭐 텍스트, 스마트 오브젝트, 이 도형 도구 이런 것들로 만들면 이제 이게 벡터 기반의 레이어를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rasterize layer화 시키면 픽셀 기반의 일반 레이어로 변환을 시킬 수 있어요. 그러면 픽셀 기반의 일반 레이어로 변환을 시키면 지우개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지울 수도 있거든요. 지금 보면 이렇게 지워졌단 말이죠. 이렇게 지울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이 일반 레이어 있죠? 지금 이 스마트 필터가 들어간 이 친구를 갖다 지우개로 클릭하면 경고가 떠요. 너 이거 못 지워. 이거 지금 벡터화 되어 있기 때문에 지울 수 없고, 지우고 싶으면 rasterize 시켜야 되는데 rasterize 시켜줄까? 라고 묻는 경고창이거든요. 그래서 이 rasterize 개념은 쉽게 말해서 편하게 자르고 지우고 하려면 이제 이 이미지를 픽셀화 시켜야 되는데 그게 rasterize 시키는 개념이에요. 아무튼 rasterize화 시키고, 자, 이제 이 blending mode 중에 어둡게 만드는 이 multiply를 한방 적용을 해줄게요. 그래서 지금 원본 layer 위에다가 이 보정한 layer 위에다가 똑같은 거 하나 더 복사시켰는데 raster화 시키고 multiply를 적용해 둔 상태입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marquee tool 꾹 눌러서 elliptical marquee tool 동그라미 선택 영역 도구 선택하고 feather 값을 좀 적용을 해줄 거예요. feather 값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선택 영역 지정하고 delete를 눌러버리면 경계선이 또렷하게 지워지거든요, 그냥. 그래서 이 feather 값을 줄 거예요. 책에 제 feather 값을 300을 줬네요. 300을 적용하고 대충 넓게 보면서 뭐 이렇게 여기서부터 클릭해서 드래그 이렇게 쭉 줍니다. 주고 이렇게 뗀 다음에 이제 delete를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랑 다르게 요 layer 패널에 이 layer 보면 흐릿하게 경계선이 이렇게 어두워졌죠. 그래서 이렇게 blending mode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vignetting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효과가 나는 너무 좀 부족하다, 조금 더 vignetting 효과를 주고 싶다, 그러면 요 지금 layer를 그대로 컨트롤 J 눌러서 하나 더 복사를 시키면 돼요. 복사시켰더니 자, 이런 식으로 어둡고 어둡고, 근데 이건 또 너무 강하다 싶으면 요거 자체의 opacity를 조절해서 이렇게 마무리시키면 원본 상태에서 보정시키고 vignetting 효과까지 이렇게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토샵 레슨 5번째 시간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